히어로를 사랑하는 형들 매하여 우리들의 마음속에 자리잡고 있는 히어로는 과연 누가 있을까? 원펀맨이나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가 떠오르듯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볼 수 있다. 이 게임 바로 합체 액션 방치형 RPG 히어로볼 Z이다. 인게임 영상이 아닌 트레일러 영상 애니메이션이긴 하지만 영상 내 히어로의 모습을 보아하니 아, 이렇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. 요즘에 트레일러 영상 애니메이션 풍이 너무나 잘 만들어 나오는 게 재밌긴 하던데 게임도 재밌었음 좋겠다.